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찬양을 한참 부를 때 우리 손녀가 죽었을 때 오사리 기도원에서 한참 이 찬양에서 그 어느 날 새가 그물에 걸림같이 내 삶 속에 덫이 맸네. 몸부림쳤지만 허우적거렸지만 나는 약한 자였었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만 바라라. 그 얼굴에 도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나의 좋으신 주님 태양을 멈추고 혈루증을 고쳤던 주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그 어느 날 아무 예고도 없이 내 삶 속에 슬픔이 있는데 원인을 찾으며 애써봤지만 나는 무력한 자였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만 바라라. 그 얼굴에 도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나의 좋으신 주님 죽은 자를 살리며 모든 병을 고쳤던 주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음성 듣기, 하나님의 음성 듣는 방법을 조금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음성의 종류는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자 구원자이자 우리와 교제를 나누는 분이시며 동시에 자녀인 우리를 위로하고 권면하고 책망하고 보호하고 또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체 힘으로 우리와의 대화를 통해 이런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 우리와 대화하시는 것입니다. 보편적인 방법 또는 익숙한 방법, 성경, 성령, 사랑, 환경. 성경 말씀 읽는 중에 성령의 감동으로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멘.
가끔 반복하여 같은 말씀을 또 보여주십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주실 때 또 잊어버렸던 구절이 갑자기 생각이 나요. 하나님 말씀 주시는 거예요. 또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도전, 격려, 평강, 확신 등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 기도, 찬양, 말씀, 묵상 중에 성령께서 우리의 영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영에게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의 16절을 보면 기쁨, 확신, 평강 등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요. 우리가 오산 기도회 그 기도울에 들어가가지고 그런 기도를 저도 많이 했는데 거기서 기도를 하다가 이제 답답하니까 이제 산기도를 다니죠. 거기 이제 묘지 꼭대기 거기가 제일 아주 시원해요. 어쩔 때는 하나님 말씀이 한 겨울인데 덧덧한 옷을 입고 산 꼭대기 올라가서 주여 주여 무척 부르짖었어. 내가 주여 주를 너무 크게 부르짖어가지고 뒷동네에서 신고가 많이 들어갔을 거야 아마. 시끄러워서 잠 못 잔다고. 밤 12시에 가가지고 그렇게 했으니까. 저뿐 아니고 몇 명 이제 거기는 주여 여기서 주여 저기서 주여 막. 지금은 이제 귀신이 무서운 게 아니라 사람이 무서워요. 지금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별로 없어요. 묘지 산꼭대기 들어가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을 보면 무섭지 귀신이 무섭지가 않다니까. 왜냐면 거기 올라가면 강간도 하고. 왜냐면 구치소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런 데를 가요. 그리고 우리가 산에 갔을 때 아침 일찌감치 그 약수물 들어가지요. 너무 일찍 가도 안 좋아요. 왜냐면은 고아들이 구치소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이 잘 데가 없으니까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잘 데가 없으면 그런 데가 자고 새벽에 내려와요. 그 우리는 이 인간들은 약속들이 일찍 가잖아요. 또 밤에 늦게 내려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또 잠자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약숨을 뜨고 우리가 약숨을 뜨는 것도 아니고 산에서 우리가 늦게 내려올 때는 이 사람들은 잠자러 거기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잠잘 데가 없으니까. 근데 보니까는 그 구치소에서 나온 사람들이 대부분 보니까는 중간에서 어떻게 역할을 하면 기도회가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들이 이제 사형스님이 같이 예배도 드리고 했거든요. 제 분야에. 결국 이제 거기서 못 견뎌서 나왔어요. 예배를 드리면은 은혜로운 게 아니라 좀 소름이 끼칠 정도로 머리가 바짝바짝 서. 왜 그런지. 그 사형수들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요. 근데 사형수가 20년을 거의 20년 선고받고 들어갈 때는 마누라가 이만큼 임신됐을 때야. 그리고 들어가다 나오니까 애가 고등학생이야. 그러니까 엄마가 그러니까 아들하고 아빠하고 이렇게 볼 때 얼마나 어색하겠어요. 아버지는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20년 안 되게 나왔어요. 우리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저희가 알았어요. 근데 보기에는 사형수 같지가 않아. 살인하는 사람 같지가 않아요. 얼마나 사람이 점잖해 보이고 인자하고 착한지 믿어지지가 않더라고. 근데 예배를 드리다가 성령이 충만하면 천사 같지만은 그 성령이 떨어질 때는 완전히 그 가닥지가 나오더구만. 형님 돈 좀 빌리자! 그러고 막 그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예배 드리면 은혜가 되질 않고 완전히 그 살벌해가지고 왜 무섭기만 하더라고요. 저 사람들이 사람 죽였구나 죽였다 그 생각하니까. 결국 우리가 거기서 도망 나왔어요. 안양에 그 목사님 사모하고 밤 12시 땡 하면 우리가 그 사형수, 그 살인한 사람들하고 같이 그 안양에 그 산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기도를 했거든요. 밤 12시 땡 해가지고 열심히 기도해서 그 사람 살인한 사람들은 앞에 가면서 사탄마귀 쫓는다고 막 앞에 가서 기도하고 우린 뒤에 따라가고 그렇게 했는데 그 웬만한 사역 가가지고 그 사람들 마음 돌이키기가 참 힘들어요 사실은. 뭐 사람이 됐다고 그러지만은 성령이 떨어지고 하나님에서 조금, 조금 멀리 될 때는 그게 다시 도로목으로 돼버려요. 그래서 참 그런 사람도 조심 있게 다뤄야 돼요. 제가 그런 데서 같은 대통령 모셨던 그 보좌관하고 같이 우리가 사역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 보좌관이면 그래도 그런 사람도 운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감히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성령이 떨어지니까 뭐 형님으로 나가더만 형님으로. <laughs> 전도사인데 형님으로 나가. 그렇게 나가더라고요. 말을 하다가 엉뚱한 데로 빠졌네 지금.
자요, 우리가 그 이제 기도굴에 들어가서 기도를 해서 그 문제가 생겨가지고 막 문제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면은 응답이 될 때는 다 아시겠지만 기분이 황홀해, 기뻐요. 응답이 됐을 때는.
아멘.
예. 그게 막 나도 모르게 막 속에서 막 그냥 기쁜 거야.
아멘.
<laughs> 근데 기쁘지 않고 그대로인 상태는 기도를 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마음이 기쁨이 우러나야 응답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응답이 안 된 거예요.
아멘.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을 많이 했는데, 자, 가끔 반복하여 같은 말씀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 성령, 이건 한 거고, 그 봐요. 기쁜, 확신, 평강 등을 주신다고 하잖아요. 응답됐을 때는 다른 사람의 일상생활을 통해 같이 지내는 사람이나 또는 특별한 경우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한테 말씀 주셔서 그 말씀을 나한테 주기도 하고, 사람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역사하시잖아요. 우연하고 단순하게 지나친 한마디 말이나 행동을 통해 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환경을 통해서 성공이나 실패의 환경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실패, 병과 고통, 경제적 파탄, 비극, 일의 성취 등 특별한 방법 또는 익숙하지 않은 방법. 저는 목사가 되기 전에는 그렇게 뭐 물질 때문에 막 힘들고 그런 거 몰랐거든요. 뭐 그런 대로 또 그랬는데 목사가 되고 나니까 왜 이렇게 물질에 그냥 그렇게 시험이 많은지 몰라요. 정말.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속으로 쭈글거리기도 해, 하나님한테. 아, 근데 목사가 되고 나니까 왜 이렇게 물질이 힘들어요? 그렇게 되기 전에는 <laughs> 물질이 그렇게 힘들지 않았는데 그러고 있는데 참 이 물질 때문에 저는 굉장히 시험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은. 목사 되기 전에 우리 딸이 20일씩 금식 기도를 했어요. 제가 목사 되기 전에. 그런데 이제 그 신학교를 공부를 하면서 자기네끼리 이제 신학학생끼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둘째 딸이 성경이 엄마를 위해서 또 20일 금식 또 들어간대. 자주 들어간 거예요. 나 때문에 이제. 그때는 내가 어렸을 때는 교회를 다니다가 잠깐 내가 성당을 다녔어요. 명동 성당. 여기 좀 가가지고 거기서 영세도 받고 견진 받고 거기서 공부하는 걸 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누구한테 전도하는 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전도하는 것보다 성당에 대해서 어느 정도 교리를 알고 전도를 하면 빨라요. 뭔가 알아야 말을 맞추지. 전혀 모르는 데서 아니, 성당은 뭐 술 마시고 뭐 제사 지내고 그것만 해가지고 안 통하는 얘기예요. 그 저희는 거기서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완전히 뭐 뒤집어졌어요. 그 성당에서 공부할 때 성령이 충분하게 받아가지고 막 입신을 나 혼자 입신해가지고 거기 있는 분들이 혼자만 다 은혜 받는다고 <laughs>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특별한 방법 또는 익숙하지 않은 방법은 히브리서 1장의 1절 예언적 인상들, 단순하고 해석하기 어려운 꿈, 환상들. 예언을 했을 때 마음이 불안하면 그건 예언이 아니에요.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예언을 할 때 근심 주고 그 걱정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 전에 그 오신 분, 그 점잖으신 분 있죠. 다리가 아파가지고 우리 그 저기 못 갔잖아요. 그때 체육대회 못 갔잖아요. 연세 드신 분, 저 천호동에 사신다는 분. 기억 안 나세요? 천호동에 사신 분. 연세 드시고 하얀 옷도 잘 입고 점잖으신 분 있잖아요. 목사님. 그분은 누가 어떤 그 여목사가 예언을 했는데 그 카메라로 뭐 어떻게 뭐 사진 찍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좀 돈을 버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런데 뭐 1년에 몇 번만 하면 1년을 살 수 있는 돈을 번대요. 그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목사가 예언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 일을 하지 말라 그랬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나쁜 일도 아니거든, 제가 생각할 때도. 근데 그것 때문에 제가 돈 벌지 못해서 지금 돈이 없어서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뭐 에? 무슨 경마장에서 경마하는 것도 아니고, 에? 뭐 노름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것도 뭐 노름이나 다름없지만 나쁜 것도 하는 거 아닌데 사진 작가로 사진 그거 하는데 그게 뭐 하나님이 예언해서 하지 말라는 건 이해가 안 간다 그랬어. 왜? 그런 걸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베풀기도 하고 하나님 일을 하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그건 잘못 예언을 받은 것 같은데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은 내가 기도를 해서 하나님한테 직접 그 말씀을 들으세요. 내가 그랬어요. 왜 그런 여목사한테 뭐 그거 하지 말라니까 그걸 못하고 돈 때문에 걱정하고, 그건 이거 완전 귀신이 장난치는 것 같다고 내가 그랬어요. 근데 그 목사님 또 아, 그런 것 같다고 또 그러는 거예요. 그 직접 하나님한테 예언을 받으세요, 말씀을. 다니면서 뭐 예언한다고 이 말 듣고 저 말 듣고 하지 말라고. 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야죠. 그러면서 그래야 돈을 있어야 베풀기도 하고 뭐 그렇게 살아야지. 내가 뭐 큰 죄 지은 것도 아닌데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또 안 오시네. 저기서는 봤는데. 예언도 내가 예언을 한 두 사람한테 예언을 받아봤는데 완전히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가 그 뭐 어느 교회를 다 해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들어와가지고 예언을 해주는데요. 나하고 친구 목사가 예언을 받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이건 정말 아니야. 그 예언해 준다고 그렇게 다니면서.
이제 그런 여목사가 있어요. 또 예언도 잘 받아야 돼요. 예언만 받는 게 아니라 기도를 열심히 해서 차분하게 하나님 음성을 듣는 게 최고예요. 누구 말 듣고 뭐 어쩌다 어쩌다 그 하나님 팔아가면서 그거 듣지 마세요. 그거 잘못할 수가 있거든요. 또 환상의 꿈, 꿈 자면서 보는 환상, 열린 환상, 내용이 선명하거나 영화 장면 같은 비몽사몽간에 또는 입신. 저는 이걸 경험했어요. 사실은 환상을 보는데 아주 정확하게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죽은 사람이 그 옷을 입고 선명한 옷 색깔도 하늘 색깔이고 어쩜 그렇게 보여요. 나 몇 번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저는. 또 음성, 내적 음성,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은 귀에다가 뭐 보아야 그게 아니고 마음에서, 마음으로 듣는 것, 세밀한 음성, 마음으로. 왕상 19장의 12절 기절되어 있어요. 그 호렙산에 갔을 때도 거기서 그런 기절이 있었다고 써있네 보니까. 또 들리는 음성, 마태복음 3장 17절, 또 17절에 5절, 사도행전 9절에 4절서부터 5절까지 돼 있어요. 이걸 기록해 놓으시면 이걸 한번 보시면 알 텐데, 글자나 문장 등을 보는 것, 상징적인 행동, 음녀에 결혼한 호세아 제1장을 보면 벗은 몸과 발로 3년 거리를 다닌 이사야. 완전히 뭐 벗고 다녔죠. 뭐 이사야가 신발도 안 신고 3년이나. 이사야 20장에 1절서부터 6절을 보면 기록돼 있어요. 마른 뼈에 예언한 에스겔 37장 등에 있고, 천사의 방문, 하나님의 음성 듣기의 필요성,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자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자녀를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자녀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시대적 필요성, 산업화로 인한 인간성 상실, 초월적인 하나님과의 치밀한 관계를 추구합니다. 과학화, 이성화로 인한 초자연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고조, 성경적인 신비적 체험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거 하려면 이거 다음에 할게요. 너무 긴 거 같죠? 너무 안 길어요? 예. 뉴에이지 운동, 점술 같은 것이 선행하는 이유. You Raise Me가 그게 미국에서 완전히 이 찬양이 아니고 거기에 우리 이 대중 가수들이 불렀던 그 You Raise Me래요. 그래가지고 이걸 나는 사실은 MR을 만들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음악하는 사람이 이걸 안 해준다는 거예요. 가사는 얼마나 좋아요. 가사만 붙이면 되지 뭐. 우리도 여러분 내가 이게 MR이 나왔지만 윤복희가 부른 여러분 있죠. 그 나도 MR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어디 뭐 양로원이나 그런 데서나 부르지 이런 데서는 부르면 은혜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안 부르잖아요. 저 윤복희 여러분 부르는 거. 그것도 어디 가가지고 또 우리 가가지고 또 당첨돼가지고 또 20만 원 또 받았잖아요. 또 여러분 불러가지고 그걸 성경 말씀을 넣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세상 노래로 말고. 예. 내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줄게. 내가 맞아 십자가 지면. 그래서 쭉 이렇게. 그래 관광버스 타고 목사들하고 어디를 이제 놀러 가을에 이제 놀러 가는데 관광버스에서 다 한 사람씩 나와서 그 노래하라 그래가지고 세상 노래도 좋으니까 다 하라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이걸 불렀어요. 이제 그냥 세상 노래도 말고 이제 아이고 녹음을 시켜놓고 노래를 불렀는데 목사들이 얼마나 웃어대는지 내 목소리는 하나도 안 나오고 웃는 그것만 나오더라고요. <laughs> 저렇게 부르는 것도 보통 실력 가지고 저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그래서 또 사야 이거 그 다음에 제가 차분차분하게 이렇게 엉뚱한 말로 지금 나갔습니다. 지금 이거 지금요 몇 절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윤복희는.
윤복희?
윤복희 노래.
예, 윤복희 그분이 그 권사한테 잘하더라고요. 진짜 잘하더라고요. 탁났어 목소리가. 찬양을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너무 좀 우물우물 긴 것 같아. 엉뚱한 데 자꾸 빠져나가서 안 되겠어. 이 찬양을, 이 윤복희 찬양을 노래방에서 부르면 기가 막혀요. 근데 가사로 바꿔버리지. 가사로.
어렵잖아.
예, 십자가 바라보세요. 하나님께 이 찬양을 영광 돌리겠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픈 상처 있나요? 누구에게도 보일 수 없는 아픈 고통 있나요? 나의 고통이 아무리 크다 해도 고통만 하나요. 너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 바라보세요. 온몸에 창과 채찍 맞으신 참혹한 주님 모습, 멸시천배 그 고통 누굴 위해 당하셨나. 십자가 위에 부활의 영광에 있듯이 지금의 고난이 지난 후에 종일 있으리라. 아멘.